네, 안녕하세요. 굿머니입니다. 자, 오늘은 총선 결과에 대해서 예, 말씀드릴게요. 아, 뭐 제 예상대로 다 됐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를 또 예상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선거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경제입니다. 지금 근데 지금 경제가 지금 부동산 관련된 지금 경제업들이 전부 다 개판인데 이 총선 이길 수가 없죠. 그리고 그 중에서 제일 핵심은 백이십육 퍼센트다. 이게 지금 모든 걸 다 막고 있어요. 물론 다른 문제들도 있지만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백이십육 퍼센트 이거 그냥 쉽게 넘길 상황이 아니에요. 이거 중도층들이 다 여기 지금 묶여 있어요. 빌라 오피스텔이, 어, 비아파트가 서울에만 있습니까? 어? <laughs> 전국에 다 있어요. 그럼 전국에 모든 사람들이 다 여기 걸려 있는데 그 사람들이 움직인 거예요. 그 사람들 다 중도층이거든요. 이렇게 분석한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저만 이렇게 분석해요. 그게 경제를 지금 망치고 있다. 개판이다. 그러니까 총선 뽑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총선 분석해드릴 텐데 중도층이 모두 돌아섰어요. 그래서 지금 범야권이 백구십 석 가까이 나왔다. 탄핵할 수 있습니다. 이거 백이십육 퍼센트 안 풀면요, 탄핵 백 퍼센트 됩니다. 예. 여러분들 제 말씀을 믿으시고 봐주세요. 예. 총선 결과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리자면 민주당이 압승을 했다. 지금 지역 보시면 일단 어, 뭐 <laughs> 색깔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색깔 중요한 건 아니고 이 민주 삼십, 국힘 삼십 이거는 뭐 제가 다른 방송에 말해, 말씀드렸지만 비례대표가 확정됐어요. 국힘이 백십팔 석, 민주연합 열네 석, 조국당 열두 석, 그 다음에 이준석당 두 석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범야권은 백팔십구 석, 범여권은, 어, 백십일 석이다. 일단 범야권이, 어, 이 이십일 대 총선보다 백팔십 석이었으니까 더 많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어, 결과다. 민주당이 이겼다. 어, 왜 이겼냐? 부-, 경제가 가장 중요하니까. <coughs> 경제에서도요, 부동산 분야가 지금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이 금리도 금리지만 이 연, 연준의 그런 긴축 정책에 가장 바로 타격을 입, 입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부동산 관련 산업 종사자 보세요. 임대인, 임차인, 중개업, 건설업, 자재업, 어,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 시공업, 시행업, 어, 이사업, 어, 그리고 일용직 노동자들까지. 각 나라마다요, 이 부동산 산업이 제일 커요. 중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경제 내관입니다. 근데 이 부동산이 지금, 어, 개판인데 선거를 어떻게 이깁니까? 자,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경제가 지금 개판이에요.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설명드렸고, 피에프 위기, 어, 카드 돌려막기, 영끌족 무너진다, 어, 경매 급증, 여기다가 어, 허그 대위변제, 이거 다 빌라 오피스텔 신향이 어, 회복이 돼야 됩니다. 이러니까 총선이 지죠. 제가 비아파트 임대인이 오백, 오백만 명이 넘는다. 근데 가족들까지 합하면 천만 표가 넘게 움직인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자, 분석해보면 이거예요. 좌파 삼십, 우파 삼십 안 변합니다. 구십 석, 구십 석은 이미 따놓은 상태다. 근데 중도층, 이 중도층에서 삼 대 일로 갈렸습니다. 요 사십 퍼센트가 갈렸어요. 요 한 사람 누구냐면요, 어, 골수 우파 아니면은 한 채, 한두 채 가지, 가지신 임대인들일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어, 이 구-, 국민의힘 찍어줬고, 나머지 이 육십 퍼센트가 어, 백구십 석 가까이 만들어냈다. 근데 여기서 빌라 오피스텔 임대인들이 전부 투표권이 있기 때문에 가족들까지 합하면 최소 천만 표다. 그 중도층이 모두 돌아섰다. 그게 누구냐? 빌라 오피스텔 임대인이다. 이렇게 분석 못하면요, 정치할 생각하지 마라. 이렇게라, 이렇게까지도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죠. 어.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 드렸습니다만 임대인들 돌아서면 국민의힘 백 퍼센트 총선 패한다. 그리고 탄핵 갑니다. 무슨 의협에서 무슨 국민의 의대 증원 중단하라고 내린 심판이래요. 이렇게 자기들끼리 저게 좋게 해석하는 거지만 총선 참패 원인은요, 경제입니다. 의대 증원이 아니에요. 아, 의사가 어떻게 되든 말든 무슨 상관이에요. 자기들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상관없어요. 먹고 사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내가 먹고 사는 거. 그러니까 이준석 보세요. 대선 삼 년 남은 거 확실하냐? 자, 탄핵 얘기 나왔습니다, 벌써. 왜? 이준석 무리가요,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할 겁니다. 왜? 국민의힘은 배신을 잘해요. 우리가 박근혜 때 봤잖아요. 배신을 잘하기 때문에 충분히 다음 대선판을 빨리, 어, 엮을 수 있습니다. 만들 수 있어요. 자, 윤석열 백이십육 퍼센트 안 풀면 무조건 탄핵된다. 지금 여당에서 한동훈은 사퇴할 것 같아요. 사퇴하고 누가 나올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어, 윤석열 내각 정부 총사퇴해라. 그리고 이재명 만나라. 이 박상우부터 좀 꺼졌으면 좋겠네요. 박상우 이거 세워놨더니 아, 아주 이 사람 어, 아주 이 지금 원희룡의 길을 또 가고 있는데, 어, 원희룡 이번에 안 됐죠? 제가 이재명한테 진다고 말씀드렸어요. 원희룡이는 아주 그냥 정치 인생을 아주 그냥 뿌리채 뽑아야 됩니다. 어, 정치 못하게 해야 돼요. 이런 사람은, 원희룡 같은 사람은. 박상우 너도 마찬가지다. 이 허그 안심대출, 안심전세대출, 전세보증보험 이 공시가 백이십육 퍼센트 풀지 않으면 백 퍼센트 탄핵됩니다. 두고 보세요. 이게 얼마나 이, 어? 이게, 이게 아무도 관심 없는 것 같죠? 이게 국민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가 엮여 있는 겁니다. 지금 세입자들 집 못 구해요. 백이십육 퍼센트 이제 줄 수 있는 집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입자들도 집 못 구하면 이제 난리가 나는 겁니다. 사고 나고. 그러니까 백이십육 퍼센트 안 풀면 무조건 탄핵됩니다. 여러분 두고 보세요. 탄핵 되는지 안 되는지. 이 백이십육 퍼센트 때문에 탄핵됩니다. 물론 이렇게 분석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정확히 말씀드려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이렇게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어 그리고 영상 많이 퍼뜨려 주셔, 주셔서 이거 뭐 구독자 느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일단은 우리가 먹고 살아야 돼요. 임대, 빌라 오피스텔 임대인들 어 우리의 권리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시급하다. 부탁드리겠습니다.